안녕하세요. 허니보이스 라떼 시즌2의 여섯 번째 작품이자 29번째 샷, 미필적, 확정적 고의에 의한 연애사. 허브라이 MC를 맡은 김학승의 부캐 성우 홍범기예요. <laughs> 왜 요따위로 시작하느냐? 아, 타이틀이 허니 보이스 라떼인데 다들 그동안 너무 명랑하게 시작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요한 요한.
그래서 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이름에 맞게 허니 보이스 라떼 한번 이렇게 부드럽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주토깽 작가님의 원작 미필적 확정적 고의에 의한 연애사 특집입니다. 아, 이 작품으로 멋진 연기를 보여주셨던 두 분이 계십니다. 네, 정말 어떤 살아있는 허니라떼, 허니라떼가 사람이 되면 이 두 분이 아닐까, 뭐 이런 느낌이 듭니다. 아, 손수호, 박성영 성우님 모시겠습니다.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야, 네,
살아있는 허니라떼가 되고 싶은 이우연을 연기한 손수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최인섭을 맡은 성우 박성영입니다.
야, 진짜, 네,
반갑습니다.
아유, 영광입니다.
네.
네, 이렇게 한 자리인데 막 라떼 향이 막 나는 것 같아요.
네.
아, 자, 이렇게 연애사 녹음 끝나고 굉장히 오랜만에 만났는데요.
네네.
네.
두 분 어떻게 지내셨나요?
정말 심심하게 살아온 것 같습니다. 그냥 매일 일상이 똑같습니다.
네.
일하고 운동하고 집 가고, 네, 일하고 운동하고 집 가고.
아,
아, 저는 수호 선배님보다 더 심플하게 지낸 것 같아요. 수호 선배는 일, 집, 운동인데 저는 일, 집인 것 같아요. 운동을 안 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이 집이 아니라 1집.
아, <laughs>
아, 그리고 그거 있었어요. 왜 그 아쿠아리움에서 그 복권 얘기 나왔었잖아요.
네. 아,
네.
그게 저희가 끝나는 시간을 예상하다가 더 가까운 시간을 맞춘 분이 이긴 걸로, 그리고 제가 제안을 했는데 진 사람이 복권 사주기라고 했는데 제가 원래 오늘 사오려고 했는데 <laughs> 예, 오늘 사오려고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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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직도 안 사주신 거예요?
그 복 언제 받을 수 있습니까?
오늘 마치고 제가 바로 대접하겠습니다.
아,
예.
야, 복권 대접.
오늘.
예.
야, 복권 한 입 크게 대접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논란의 방지를 위해서 같은 번호로 각자 가지고 있으려고요.
네. 네.
예, 예.
아.
아, 그러니까 1등이 돼도 같이 되는 거고.
예, 그렇죠, 그렇죠.
야, 약간의 커플링 같은 느낌, 커플 복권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캐릭터 내의 그 성격들의 첫인상은 어떠셨어요?
사실 예전부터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이런 사이코틱하거나 아니면은 완전히 냉혈한이거나 아니면 좀 감정적으로 일반인들과는 조금 이렇게 부합되지 못하는 그런 캐릭터를 한 번쯤 해보고 싶었는데 그 시기에 딱 연락이 왔었거든요.
음. 음. 아. 아.
그래가지고 처음 받았을 때는 처음에는 아싸 하고 너무 해보고 싶었던 그런 류의 캐릭터니까 재밌겠다고 이제 쭉 보는데 생각보다 강력하더라고요.
어. 어. 아.
저는 한 뭐 요 정도 선쯤 되는 사이코지 않을까 했는데 좀 더 볼수록 예.
기대 이상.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이거 진짜 잘 살려야 되는데 이게 정말 애매하게 했다가는 그냥 전형적인 사이코인 척 연기하는 그런 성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긴장 좀 많이 했습니다.
맞아요.
받았을 때.
음.
이 상대방 연인의 배역이지만 메인 빌런처럼 느껴졌어요.
아.
네, 뭔가 가장 물리쳐야 하는 가장 악역이 아닐까? <laughs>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아, 험난하겠구나가 더 했는데 제 예상과 달리 오히려 이 대마왕이 더 부들부들하면서 힘들어하더라고요.
야. 음. 아하.
그래서 좀 기분이 좋았죠. 네.
아. 어떻게 보면 제 개인적인 느낌은 인섭이가 어떤 이 인류와 사회를 위해서 큰 빌런을 혼자 품고 이렇게 네, 어떤 그런 느낌이 잠깐 들었어요.
네. 네. <laughs> 아, <laughs> 동기여진 하듯이. 예.
지금 얘기 듣는데 아, 이렇게 정말 사회에 큰 공헌을 했구나 얘가.
네, 한 몸 바쳐.
인류를 위해서.
널 안고 가리다.
<laughs> 네, 그런 생각이 잠깐 들었네요.
좀 예. 넓게 보면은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되게 범지구적 캐릭터네요.
아, 그러네요. 아, 월드 피스를 위해서.
좋은 일 하셨습니다.
예.
아, 우리 확정고 1편 메이킹 영상에서 본인들의 캐릭터를 동물에 비유하면 무슨 동물일까요? 라고 질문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혹시 뭐라고 대답했는지 기억이 나세요?
네.
저 악어로 했었던 것 같아요.
악어.
제가 악어의 눈물 이러면서 이렇게 한번 예, 메이킹 영상 찍었던 것 같습니다.
아하, 악어. 그리고 성영님 기억나세요?
저는 개복치라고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맞습니다.
개복치. 예.
두 분 기억 정확하십니다. 그때 의견 혹시 바꾸고 싶다. 이거 다 끝나고 나니까 아, 그건 아닌 것 같다. 뭐 이런 느낌은 없으세요?
예, 개복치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저는. <laughs>
<laughs> 악어는 끝까지 악어?
악어 맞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예.
예, 좋아요. 상대방 캐릭터를 혹시 바꿔주실 생각도 없죠?
저는 그 범고래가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범고래?
예.
범고래. 아하.
뭐, why?
뭐 괴롭히는 면에서요?
범고래가 인간들이나 이런 되게 친화적인데 동물들끼리는 엄청 깡패더라고요.
예. 아.
많이 험악하고. 근데
먹이를 괴롭혀서
예.
예.
지칠 때까지 냅두고 그때 잡아먹어요.
근데 인간한테는 되게 호의적이에요, 범고래가.
아. 아니, 이런 사실을 어떻게 아는 거예요?
알고리즘에 내셔널 지오그래픽
아.
아.
엄청 많이 나와요.
아, 그렇구나.
헬스 영상, 내셔널 지오그래픽, 그 파충류 뭐 사냥 영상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야, 내셔널 지오그래픽 관계자분들 들으신다면 예, 손수호 씨 캐스팅 좀 해주세요.
오. 예. 오, 다큐, 다큐. 진짜 잘 어울립니다.
예, 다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예.
범고래 소리 내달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사람은 공격 안 해.
이 캐릭터들이 그런 동물이랑은 그런 게 비슷하지만 본인들과는 어떤 점이 혹시 비슷한 그런 점이 있었을까요?
아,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다행히 성격은 아니고요.
왜 다행이 아니에요?
운동.
성격 얘기해주면 재밌을 텐데.
사실 타인이 보기엔 가장 비슷했을 수도 있어요, 성격이.
예. 많이 거리가 다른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약간 이렇게 타인에게 제가 좋은 사람이 아니올지언정 좀 좋은 사람, 뭐 적어도 좋진 않더라도 나쁜 사람으로는 비춰지기를 좀 바라지 않는 편인데, 아, 이우연의 그런 모습을 보고 공감할 수 없겠구나.
네. 아, 할 수 없죠. 하기 힘들죠.
<laughs> 예.
되면 이상하죠.
네.
예.
갑자기 제가 성현 씨랑 녹음하다 마음에 안 든다고 막 이럴 순 없잖아요.
그때 호흡이 팍! 이러면 수 없어.
왜 엔진했어? 이럴 순 없으니까 운동만 겹치는 걸로.
그럴 순 없잖아.
예, 예.
그래요. 두 분 다 그 캐릭터가 미국 사람이었잖아요.
네.
네.
영어 대사가 은근히 좀 있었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
아, 진짜 부담스럽잖아요.
<laughs>
우리 또 성우들 영어 연기 조금 부담을 느낄 경우가 간혹 있는데
예.
네.
혹시 영어 연기 어떠셨어요?
이게 사실 비화가 있는 게 수호 선배의 스노우볼입니다.
비화가. 예.
예, 뭐냐면 첫 화에 그냥 괄호치고 영어 하고 이렇게 한글 대사가 돼 있는 이우연 대사가 있었는데 이제 영어 대사까지 준비를 해오신 거예요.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짧으니까. 근데 그게 되게 멋있었거든요. 아마 이제 그래서 그 다음 뒤에 더 영어 대사가 늘어난 것 같아요. 네.
몽타주 보냈잖아요. 확실히 알아보고 다시 전화해요.
내가 알아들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지 유창한 영어로 통화한다. 몽타주라고 하는 걸 보면 누군가를 찾는 것 같은데 그 사람이 누굴까?
알겠습니다. 다음번엔 좋은 소식으로 통화했으면 좋겠네요.
본인들이 왜 파셨네요, 무덤을.
전 안 팠는데. <laughs>
같이 가요.
또 부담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또 하나 있어요.
어떤 거요?
욕이 있어요. 욕.
아, 제가 평소에 느와르 영화나 블랙 코미디 이런 것도 좀 좋아해요.
네. 아.
그래가지고 평소에 뭐 요 영화의 뭐 요 파트에서 이 배우의 욕은 정말 찰졌다라고 생각되는 거나 아니면 좀 느와르는 일본 기본적으로 욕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쵸.
그렇죠.
다 들으면서 뭐 같은 18도 어떤 배우는 그 앞에 그 쌍시옷에다가 장음을 살짝 주면서 하는 배우도 있고 아니면
네. 예를 들면?
뭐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마 하면 이렇게 약간 티키타카로 치는 약간 뭐 그런.
네. 오늘은 욕을 할 생각이 없으시군요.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미필적 확정적 고의에 의한 연애사 명장면 베스트 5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5위부터 들어보시죠. 다른 느낌이었어요.
그게 아닙니다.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집으로 돌아가세요.
오해는 무슨 오해?
나중에 제가.
아니긴 뭐가 아냐. 오해는 무슨 오해?
오!
맞수.
네가 지금 우연 오빠 편지를
나왔어.
아,
중간에서 다 가로채서 이러는 거 아니야. 네가 편지를 주머니에 넣는 걸 내가 한두 번 본 줄 알아?
약간 지금 선배님이 아침 드라마의 흐름을 읽는 것처럼. <laughs>
말이 통하는 상태가 아니야.
이런 감정에서는 꼭 나와야 되는 대사들이 있어요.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겠다.
어디다 전화를 해? 119 해야지.
전화기가 꺼져 있어.
119 해야지. 정신 차려.
자, 여기서도 고구마네.
연결된 후에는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아우 진짜 답답해라.
그러게 말이에요.
눈 떠봐요. 씨발 인섭 씨.
저는 사실 그 씨발 인섭 씨라는 단어 되게 많이 들었어요. <laughs> 옆에서. <laughs> 여기랑 같이 붙어서 이름을 부르더라고요.
네. 호나 닉네임처럼 이렇게
<laughs>
아,
앞에 붙네요.
네.
<laughs>
애칭이죠, 애칭.
일단 차량
네.
그러네요.
확인하고.
재밌네요. 이렇게 들으면서 또 얘기를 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네.
자, 그러면 이어서 4위 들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자, 명장면 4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로부터 미필적 고의 너무 자연스럽다.
네.
미필적 고의에 의한 퀴즈, 확정적 고의에 의한 정답. 야, 타이틀 좋네요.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주관식입니다.
네.
아하.
듣다가 알 것 같다 이러면 바로 먼저 오케이.
네.
예.
네, 이름을 불러주세요. 다음이 설명하는 물건을 맞춰주십시오. 이우연이 매니저 최인섭을
우연. 돌.
땡!
어?
앞에 뭐가
인섭! 행운의 돌.
띵동댕! <laughs> 다음 문제는 영어 듣기 평가해 보겠습니다.
아우, 예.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예. Listen carefully and <laughs> choose the answer.
오케이, 오케이.
Peter가 mom의 심부름으로 사러 갔던 것입니다.
인섭.
인섭?
Orange marmalade jam.
Orange marmalade jam?
Yep.
<laughs> 여러분, 객관식.
Oh, my mistake.
Hey, hey, calm down,
객관식.
My mistake.
calm down.
칼에 치일 뻔한 피터를 필립이 구해준 것에 대한 보답으로 피터가 필립에게 펜스 너머로 던져준 fruit. What fruit?
인섭.
인섭.
Orange.
Number?
Huh?
Number?
Number? Number 2.
No!
우연. Number 3, orange.
No!
Oh, number 4 orange.
No!
우연. Number 5, orange.
Orange spelling?
ORANGE.
That's great! That's great!
오!
이 작품 앞으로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텐데 어떤 기억으로 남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욕봤다, 욕봤다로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좋네요, 좋네요.
욕봤다로 하겠습니다. 예.
<laughs> 욕은 진짜 많이 봤어요.
아,
아,
대본에 욕이 엄청
<laughs>
중의적인 의미로 너무 좋네요.
많았어요.
예,
네, 욕
욕봤다.
욕봤다로 정정하겠습니다.
봤습니다, 진짜. 네, 욕
센스
예.
봤네요.
있으십니다.
<laughs> 여러분들 모두 욕 보셨어요? 네. 자, 마지막으로 미필적 고의에 의한 연애사, 확정적 고의에 의한 연애사, 연애사를 사랑해주신 모든 청취자분들께 네, 인사 한번 드리고 <clears throat> 마무리하죠.
네.
여러분, 지금까지 이우연 역할을 맡았던 성우 손수호입니다. 미필고부터 확정고 또 연애사까지 아마 다 청취를 하셨던 분이시라면 정말 굉장한 팬심에 먼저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고요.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혹시 주변에 아직 미필고를 접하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 영업 좀 잘해주시고, 네. 그리고 이미 다 들어진 분들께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동안 이우연 맡은 손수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원래 참 저라는 사람이 되게 작게 느껴질 때 되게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 작품 통해서 뭔가 예상도 못한 좀 과분한 상황, 사랑을 받게 된 이 상황 자체가 더욱더 감사하게 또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많은 것을 얻어가는 만큼 이 작품 들어주신 팬분들도 저만큼이나 많이 얻어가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소망이 있네요. 여러분 복 받으실 거예요. <laughs> 많은 사랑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는 또 만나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제목을 잠깐 망각하고 있었어요.
아, 네.
다시 라떼로 돌아가야겠어요.
네.
자, <clears throat> 미필적 확정적 고의에 의한 연애사 허니보이스 라떼는 여기까지입니다. 달달한 목소리로 끝내볼까요? 네, 철석맞게 하지 말고.
그럴까요? 네.
자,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안녕. 어떻게 호흡이 잘 맞았다. 신기하네.
말도 안 되는 화음이 만들어. <laughs> 안녕.
우리 귀가 너무 얇은 거 아니에요?
거의 덤보라고 할 수 있지.
아, <laughs> 덤보 어떻게 알아요?
<laughs> 덤보.
덤보 아세요, 선배님?
아기 코끼리 덤보 아니야.
아,
오, 어떻게 아세요?
아니 그거는 그럼 그건 워낙에 다 알 수밖에 없는 캐릭터죠.
워낙 유명한 캐릭터니까. 예.
그 저만 아는 캐릭터인 줄 알았어요.
왜요?
예?
그 어렸을 때는 비디오 방에서 빌려오잖아요.
오.
아, 그 동화책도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요.
저는 제 기억에 비디오 방에서 빌려와서 한 7살, 8살? 진짜 어렸을 때 봤던 기억이 있거든요.
예. 어.
기차칸에서 태어난 그 코끼리 아니에요?
네, 서커스에서 날아다니던 덤보.
예, 맞을 거예요. 서커스. 예. 예.
<laughs>
그거 되게 유명한 캐릭터였어요.
약간 저만 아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옆에 덤보 얘기해가지고 덤보를 하신다고요? 그래서
아, 그러게요.
이우연이야? 왜 독점하려 그래? <laughs>
선배님도 덤보 아시는구나.
혼자만의 작은 덤보였는데 모두가 아는 덤보였어요, 사실.
그러네. 야,
나의 덤보가 아니라
<laughs>
모른다 그럴걸.
나의 덤보, 너의 덤보, we 덤보.
우리 어린 손수와 어린이의
네.
예.
어떤 감성과 그 꿈을 무너뜨린 느낌이네요.
예. 그러게요.